제7호차 시작합니다. 여기는 제7호차 안. 이 기차는 편도로 운행하는 관광열차로 다른 기차에 비해 객실당 좌석이 적어 공간이 넓고 쾌적하다. 또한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의 풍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하다. 한편 이 열차의 종착역에는 아직 사람들이 평생 본 적이 없는 빼어난 절경이 있어 신비감이 더하고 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기차의 표값은 너무나 터무니없이 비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차를 타려는 관광객들은 항상 줄을 잇고 있으며 덕분에 노선은 끊임없이 계속 운영되고 있다. 기차가 출발하자 객실 안은 덜컹거리는 소리로 가득 찼고 이와 동시에 느릿한 흔들림이 느껴지기 시작했다. 이런 풍경은 비교적 안정된 최신 열차에서는 찾아보기 힘들다고 할 수 있다. 그렇다고 이 열차가 구식이거나 고장난 것은 아니다. 실은 승객들로 하여금 여행 분위기를 실컷 느끼게 하기 위해 일부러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것이다. 그나저나 기차가 출발하고 나서 알았다. 이 칸의 손님은 나와 한 명의 소녀뿐인 것 같다. 객실당 좌석이 몇 개 없다 보니 한 객실에 딸랑 손님이 둘뿐인 건 그렇다 쳐도 소녀 혼자 객실의 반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은 썩 흔치 않을 것이다. 소녀는 왠지 불안해 보이는 표정을 짓고 있다. 역시 이 넓은 객실에 소녀 혼자 앉아 여행을 떠나는 것은 영 불안하게 느껴지는 것일까? 나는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 소녀에게 천천히 다가갔다. 안녕하세요. 갑자기 낯선 사람의 목소리를 들은 탓인가? 소녀는 화들짝 놀랐다. 하지만 곧 안정을 되찾았다. 안녕하세요. 합석해도 될까요? 아, 네, 그러세요. 소녀와 마주보고 앉은 나는 그녀의 겉모습을 찬찬히 훑어보았다. 그녀는 봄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녹색 원피스에 작은 가방을 비껴매고 있다. 가방끈이 어깨 위에 느슨하게 얹혀있는 걸 보니 안에 별로 든 건 없는 것 같다. 게다가 가방 말고는 별다른 짐은 없어 보인다. 다시 말해 그녀는 여행에 대한 충분한 준비를 전혀 갖추지 않은 것 같다. 혼자 여행 중이시죠? 그야 척 보면 알 수 있는 사실이지만 그냥 으레 그렇듯이 형식적인 질문을 던졌다.
네, 네, 맞아요. 소녀는 말을 마치고 갑자기 뭔가 깨달은 듯이 표정을 지었다. 그러니까, 실례지만 당신은 혹시 차표 검사하는 분인가요? 에? 아니요. 그렇군요. 그럼 혹시 종점에 도착하려면 얼마나 더 가야 하는지 아시나요? 내가 틀린 게 아니라면 아마 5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5시간이라. 소녀는 다시 고개를 돌려 창밖을 바라보았다. 이윽고 갑자기 한쪽 손목을 주무르기 시작했다. 나는 그 모습을 잠깐 바라보다 다시 입을 열었다. 아마 한 절반쯤은 갔을 때 표검사하러 올 거예요. 내 말이 끝나기 무섭게 소녀는 놀란 듯 고개를 확 돌리며 말했다. 표검사요? 네, 무슨 문제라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단지 이렇게 비싼 기차도 표검사를 하는구나 해서요. 뭐 꼭 한다는 건 아니에요. 보통 표검사는 승객이 여유로워 보일 때 하게 돼 있으니까요. 바빠 보인다면 스킵할 거예요. 그렇군요. 그렇게 말하며 소개는 고개를 숙여 손목 쪽을 바라보았다. 그런데 심심하지 않아요? 우리 계속 얘기나 주고받는 건 어때요? 네? 얘기요? 좋아요. 소녀는 내 제안이 제법 예상 밖이었는지 번쩍 고개를 들며 미소를 지어 보였다. 게다가 대답하는 목소리마저 크고 명랑했다. 아, 죄송해요. 가족 이외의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건 정말 오랜만이라 갑자기 흥분해버렸네요. 자신은 너무 흥분했다는 것을 알아차렸는지 소녀는 <laughs> <laughs> 얼굴을 붉히며 나에게 사과했다. 그 모습을 보니 제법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란 게 느껴진다. 뭘 주제로 대화를 나누는 게 좋을까? 아니, 그보다 나 그쪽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저의 이야기요? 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이야기 같은 거요. 처음 보는 사람에게 이런 질문이 좀 무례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전 남의 인생 이야기를 듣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그럼 좋아요. 우선 제가 당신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볼까요? 제 이야기요? 제 인생은 별거 없어요. 그냥 지극히 평범해요. 더군다나 별로 기억나는 것도 없어서 말할 여지가 없네요. 네? 이러면 좀 불공평하잖아요. 소녀는 풀이 죽은 듯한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곧 무언가 떠오른 듯 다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좋아요. 그렇다면 제가 내는 문제를 맞춰보세요. 문제를 맞춰보라고요? 네. 소녀는 활기찬 미소를 지어보였다. 자, 그럼 우선 당신이 저에게 건넸던 두 번째 질문이 뭔지 기억하시나요? 두 번째 질문이라? 나는 기억을 더듬어 보았다. 일단 첫 번째 질문은 합석해도 되냐 물었던 거 못하고, 두 번째 질문이라면 아! 혼자 여행 중이냐고 물어보았던 거 맞죠? 네, 맞아요. 저는 혼자 여행 중이에요. 어째서 혼자 여행 중이냐면 어릴 때부터 친구가 없었거든요. 친구가 없었다고요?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문제. 제가 친구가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어떤 추측이든 상관없으니까 일단 던져보세요. 답을 맞추신다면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렇게 나오시겠다는 거군요. 좋습니다. 한번 물어붙어봅시다. 이거 꽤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다. 뭐 아직 5시간이나 남았으니 급할 것도 없고 이 아이랑 적당히 놀아줘도 괜찮겠지? 오. 자, 그럼 다시 한번 되짚어볼까요? 어릴 적부터 저는 친구가 없었습니다. 키워드 찾기, 소녀의 문제를 맞히기 위해선 적극적으로 질문에 나서야 합니다. 방향키를 이용해 검정색 네모칸을 움직일 수 있어요. 만약 키워드를 찾았다면 결정키를 눌러주세요. 키워드를 선택하면 정말 그것이 키워드가 맞는지 검증하는 코너로 넘어갑니다. 먼저 친구라는 단어를 선택해보세요. 키워드 검증. 키워드 검증 코너는 몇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흔들거리고 있는 글자들은 핵심 단어들입니다. 커서를 움직여서 물음표를 선택한 후 핵심 단어 앞에 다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주인공이 그 단어에 대해 맞춰 질문을 합니다. X자를 선택하면 그 질문을 하지 않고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짙은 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커서가 이동할 수 있는 길입니다. 물음표를 선택하려면 커서를 물음표 방향으로 둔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커서 안으로 물음표가 들어오면 방향키를 움직여서 핵심 단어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사람이겠죠? 친구는? 그쪽이 말하는 친구라는 건 사람이겠죠? 네, 물론이죠. 이런 질문은 좀 이상한 질문이네요. 그죠? 하긴 보통 친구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사람 말고는 없다고 봐야겠죠. <coughs> 이즈유즈님 어서오세요. 이즈유스님. 뭐가 있을까요? 없었습니다. 없었다는 건 자신의 문제겠죠? 스스로에게 문제가 있어서 친구가 없는 거예요? 네. 잠깐의 침묵이 있는 후에 그녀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친구가 없는 건 제 자신의 문제 때문이에요. 특정 질문을 했을 시에 소녀가 문장을 더 추가해줍니다. 새로운 문장 속에 있는 또 다른 키워드를 찾아내야 합니다. 이유. 이유는 외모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성격이나 집안, 병. 성격일까? 설마 스스로의 성격에 문제가 있다던가? 죄송해요. 제가 너무 음침해 보였죠? 음침? 그런 건 절대 아니다 싶은데. 오히려 정이 많고 밝은 성격이라 친구가 잘 따를 것 같다만. 이건 심리게임이지 쯔꾸르가 아니잖아요. 예요. 병? 아니야, 우선 집안을 물어보자. 혹시 집이 너무 가난하거나 아니면 너무 잘 살아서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했다던가. 아니요. 그렇게 부유한 집안도 아니지만 그렇게 찢어지게 가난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 또래 아이들이라면 딱히 그런 걸로 걸고 넘어질 부분은 없는 정도였달까요? 외모에 대해서는 아닐 것 같고 왠지 병인 것 같네요. 그러게요. 병이 문제인 것 같네요. 병을 데리고 갑니다.
혹시 몸에 무슨 병이라도 있나요? 병이라 100% 맞다고는 할 수 없지만 거의 정답에 근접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오케이, 병이다. 스테이지 클리어! 뭐 답은 대충 맞춘 것 같다만. 소녀가 갑자기 고개를 숙이고 두 손을 불안한 듯 주무르기 시작했다. 한참이 지나서야 소녀는 고개를 들었다. 저 실은 어릴 적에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실명했었어요. 세상에 그랬다니. 미안해요. 괜히 나 때문에 안 좋은 생각을 떠오르게 만들어서. 아, 괜찮아요. 다 지나간 과거의 일인걸요. 지금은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며 소녀는 나를 향해 눈을 깜빡였다. 그 눈빛은 누구든 간에 정말 푹 빠져들 수밖에 없는 눈빛이었다. 사실 원래부터 저는 사람들과 사귀는 게 서툴렀어요. 그런데다 눈까지 보이지 않게 되자 더더욱 사람들과의 관계가 멀어졌고요. 어떻게든 그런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노력했지만 앞도 안 보이는 이런 상태로선 그저 남들이 제게 먼저 다가와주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친구를 사귀고 싶어도 결국 사귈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어요. 이후 저의 사귀는 상대는 오로지 부모님뿐이었어요. 아, 혹시 수술 같은 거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이를테면 각막 이식 수술 같은 거. 해봤죠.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 저 같은 케이스는 각막 이식을 해도 거부 반응은 아마 없을 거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무엇이 문제였는지 격렬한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이후 여러 번 재수술도 했고 돈도 많이 들었지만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그렇게 심각한 표정 짓지 마세요. 어? 아, 어. 나도 모르게 얼굴이 굳어져 있었다는 걸 소녀가 말해주고 나서야 알았다. 표정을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세요. 안 그러면 더 이상 얘기 안 해드릴 거예요. 갑작스러운 소녀의 협박을 듣고 나는 피식하고 웃어버리고 말았다. 그래요, 그래. 알았으니까. 계속 얘기해봐요.
생활면에 있어서는 처음에 아무래도 많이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적응하게 됐어요. 그치만 왠지 대화를 할 때마다 남들에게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점점 사람들과의 대화는 점차 줄어들었죠. 결국 줄곧 혼자가 된 거였네? 네. 사실 뭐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다고 해도 결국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까 혼자나 다름없죠. 소녀는 그렇게 말하며 억지로 웃는 얼굴을 했다. 계속 그렇게 산다면 결국엔 늙어서까지 계속 고독할 텐데. 네. 그렇게 될 뻔했죠. 그렇다는 말은 뭔가 변화의 계기를 맞았다는 얘기겠지? 한 1년쯤이었어요. 아버지께서 정근 가시게 되어서 저희 가족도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이사간 당일날 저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집 밖을 나섰죠. 혼자서? 그건 위험했을 텐데. 뭐든 혼자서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니까요. 평생 남에게 의지만 하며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군. 참 굳센 아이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은 터지고 말았어요. 어딘가를 내려가다가 그만 발을 헛디딘 거예요. 세상에. 앞으로 넘어지는 그 순간 정말 너무 무서웠어요. 머릿속이 새하얘졌달까? 아무튼 다치진 않았어요. 왜냐고요? 딱딱한 바닥이 아닌 뭔가 푹신한 곳에 떨어졌거든요. 푹신한 곳? 혹시 뭐 어느 집에서 버리려고 내다 놓은 쓰레기 더미 위에서라던가? 쓰레기 더미라고요? 아, 생각을 하셔도 어쩜 그런 방향으로. 아, 쓰레기 더미라니 왠지 낭만이 없잖아요. 아, 그랬나? 미안. 워낙 낭만보다는 현실을 중시하는 사람이라서. <laughs> 휴. 소녀분 앞에서 그만 나쁜 습관이 튀어나와버리고 말았네. 좋아. 그럼 낭만 있게 추측해보자면 그 푹신한 것은 분명 사람? 네! 제가 막 정신 차리고 일어나려는데 목소리가 들려왔죠. 괜찮으세요? 하고요. 그 목소리는 참 부드러운 목소리였어요. 목소리의 주인공은 저를 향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그렇게 말하는 소녀의 얼굴이 홍조를 띠었다. 그리고 저는 곧 그 사람의 도움으로 일어설 수 있었어요. 그는 방금은 실례했습니다. 어쨌든 안 다치셔서 다행이네요. 라고 저에게 말했어요. 제가 잘못해서 넘어진 건데 오히려 상대에게 사과를 들으니까 왠지 기분이 이상해졌죠. 글쎄, 이상할 것까진 없지 않을까? 가만 보면 세상에 참 좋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를테면 바로 저 같은 사람 말이죠.
아니 잠깐만요. 이거 뻥치는 거 아니에요. 암튼 하던 거 얘기 마저 해요. 저는 말했어요. 제가 더 죄송해요 라고요. 워낙 사람들과 말을 안 한 지 오래다 보니 하마터면 사과하는 것도 까먹었고 안 할 뻔한 거 있죠? 절 구해준 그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혹시 오전에 이사 오신 분인가요? 전 고개를 끄덕였죠. 그리고 그가 다시 말했어요. 이번엔 다치지 않았으니 망정이지 다음번엔 계단에서 꼭 주의해주세요. 아무튼 저는 초조한 마음으로 황급히 사과를 하고 다시 계단에 천천히 짚어 내려갔어요. 그리고 몇 걸음 떼었을 때 뒤에서 그가 나에게 무엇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고 곧 내 앞으로 다시 걸어왔어요. 당신 눈이 거기까지 말하고 그는 머뭇거렸어요. 전 이미 뭐라고 말할지 알고 있었죠. 평소에 집 밖을 나서면 늘 사람들이 쑥덕거리는 소리가 들려와요. 사람들은 어딘가 장애 있는 사람을 보면 마치 사람이 아닌 것을 본 듯하니까요. 소녀는 고개를 떨구었다. 그래서 그쪽의 예상은 맞았나요? 아니요, 틀렸어요. 뭔가 석연찮은 듯 말했지만 소녀는 여전히 웃으며 말했다. 그는 더 이상 눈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괜찮다면 저와 함께 이 지역 탐방을 나서지 않을래요? 라고 제안해왔어요. 저는 어떻게 대답할까 잠시 고민했죠. 하지만 그 사람은 제 대답을 기다리지 않았어요. 갑자기 제 손을 붙잡더니 저를 데리고 길을 나서기 시작했어요. 그는 발걸음을 천천히 했어요. 꼭 잡은 손도 따뜻했고요. 그건 제가 실명한 후 이후 처음으로 가족 외의 사람에게 느껴본 따스함이었어요. 물론 그 당시에는 제법 당황하긴 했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손을 뿌리치고 싶진 않았어요. 분명 그는 어쩌면 함부로 믿어선 안 될 낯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어쨌든 갑자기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과 접촉하게 돼서 분명 어찌할 바를 몰랐었겠네요. 엄청 긴장했을 테니까요. 네, 물론 긴장했죠. 하지만 그 당시의 감정을 긴장이라는 단어만으로는 표현하기에는 뭐라고 설명하기 힘든 복잡한 감정이 뒤섞였다고 해야 할까요? 그랬군요. 확실히 다른 사람과의 접촉은 혼자 있는 것보다 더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겠죠? 네. 나중에 알았어요. 그가 우리 집 아래층에 산다는 걸. 나이는 마침 한 살 연상이었고요. 어쨌든 그날 이후 저와 그는 친구 사이가 됐고 부모님은 친구가 생겼다고 기뻐하셨어요.
저는 자주 그와 함께 지냈어요. 한 번은 제가 바쁜데 괜히 나 때문에 시간 뺏기는 거 아니야? 그렇게 물었지만 그는 괜찮다. 어차피 자기도 종일 집에만 있는 차에 잘 됐다라고 했죠. 어? 잠깐. 뭔가 좀 이상한데? 네? 그 사람 하루 종일 집에 있다고 했다고요? 하지만 그 나이라면 학교에 가야 하지 않나요? 그렇죠. 저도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그래서 뭐라던가요? <laughs> 그것이 바로 다음 문제입니다.